안녕하세요. 오늘 풀어볼 문제는 95학년도 인문 예체능계 28번부터 30번까지 되겠습니다. 아, 이제 거의 킬러 문제들이죠, 거의. 자, 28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 그림같이 반직선 OA 위에, 그죠? OA 여기죠, 그죠? A1, A2 반직선, 그죠? 반직선 OB 위에 B1, B2를 넣어요. B1, B2. 이게 B1이고, 여기 B2예요. 여기는 A1, A2, A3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요. 이걸 정한대요. 이런 방법으로 4개의 이등변 삼각형 OA1, B1, OA1, B1, 그리고 삼각형 A1, B1, A2, 그쵸? 그리고 B1, A2, B2, 그쵸? 이렇게 삼각형을 쭉 만들었어요. A2, 삼각형 A2, B2, A3까지 만들 수 있고, 다섯 번째 이등변 삼각형 만들 수 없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만들 수 없다는 얘기죠. 각 AOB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세타의 범위는 이라고 했네요. 그렇죠? 자, 여기가 2세타가 되는 이유는 아시죠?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니까 삼각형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 크기 합과 같죠? 그래서 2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우리는 2세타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알 수 있는 것까지 쓸 수가 있어요. 쓸 수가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부터는 이걸 4세타라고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쵸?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 A2, 그쵸? A2, B1, 요 B2, 그쵸? 요 각을 우리 모르니까 X로 놓는 거예요. 그죠? 이거 X로 놓고, 그 다음에 요 각을 A3, A2, B2를 Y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거 요각, 요것도 X가 되겠죠. 그쵸? 여기도 X가 될 텐데, 이등변 삼각이니까. 요건 X는 뭐 2Y가, Y는 2X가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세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삼각의 내각의 합이 180도죠. 그러면은 삼각형 어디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쵸? 그러면은, 요거 A1, B1, 여기, 삼각형의 평각이죠? 여기 평각이, 요각이, 이제 요각을 우리는 좀 모르니까, 그쵸? 이 각을 그냥 놓고, 우리는 여기에 평각인 걸 알 수가 있죠. 그쵸? 평각이니까, 여기 세타죠? 그럼 어떻게 식을 하나 세울 수 있을까요? 세타 플러스 이 보라색 각은 각 A1, B1, 그다음에 A2 요각무, 그리고 나머지 X각을 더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180도라고 할 수가 있죠. 그쵸? 그리고 또 또 x에 관한 식으로 우리가 또 어떻게 할 수가 있죠? 그죠? 삼각형 OA2, OA2, B1에서, 그쵸? 아, 삼각형 OA2, B1에서 보면은 여기도 같은 각이 있네요. 그쵸? 삼각형 OA1, B2에서 OA1, 아, OA2, B1에서 OA2, 이 삼각형 B1에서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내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서에서 삼각 그러면 각 세타랑 세타 플러스 2세타, 그죠? 여기 세타, 2세타, 2세타 또 있죠, 그쵸? 그러면 세타 플러스 2세타, 그러니까 여기가 2세타니까, 그쵸? 2세타, 여기도 세타, 세타. 그러면 이거 더한 것이 뭐가 돼야 돼요? 180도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똑같은 각이 있으니까, 그러면 각 A1, B1, A2, 그쵸? 요각하고, 다음에 여기 세타, 세타가 총 몇, 4개네요. 그쵸? 이것이 180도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이 두 개는 같아야 되죠. 그쵸? 그죠? 같아야 되니까 이걸 같다라고 놓고 풀면 되겠네요. 그 같다라고 놓고 풀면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세타가 같다니까, 세타 플러스 각 A1, B1, A2 플러스 X, 그쵸? 는 각 A1, B1, A2 플러스 4세타는 180도가 돼요. 아, 같은 거죠? 둘이 같다라고 놓는 거죠. 그러면은 요 X는 뭐가 돼요? 여기 둘이 없어지죠. 그쵸? 없어지니까 X는 3세타가 되겠네요. 그쵸? 아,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럼 X값은 우리가 3세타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쵸? 아, 이거하고 구해서 3세타. 어떻게 각이 또 같은 각이니까 지워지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도 3세타가 되겠죠. 자, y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까요? 자, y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y는.
여기 그러면 2세타 플러스 그 다음에 가 B1, A2, B2, B1, A2, B2죠. 그쵸? B2 플러스 Y가 180도가 돼야 되고, 그리고 요 삼각형 A2, B1, B2에서도 여기 같은 각이죠. 가 B1, A2, B2 플러스 6세타죠. 3세타, 3세타, 6세타가 이것도 180도가 돼야 돼. 삼각형이 내가 해봐 평각 똑같은 방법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또 둘이 또 같다라고 놓고 푸는 거죠. 그러면은 2세타 플러스 가 B1, A2, B2 플러스 Y는 가 B1, A2, B2, B1, A2, B2 플러스 6세타 같게 되죠. 그죠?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네 둘 없어지죠? 같은 각이니까 Y는 몇 세타가 돼요? Y는 4세타가 됩니다. 아, 그럼 X는 3세타, Y는 4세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게 지금 보니까 X가 첫 번째 각일 때는 X가 여기 두 번째 각이죠. 네, 두 번째 삼각형에서는 3세타. 그러면은 n번째 삼각형이면은 뭐 n세타가 되겠네요. 그쵸? 아, 우리는 그냥 다섯 번째는 5세타가 되겠죠. N번째는 n세타. 그쵸? X가 여기 세 번째 각이잖아요. 하나, 둘, 세 번째 삼각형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3세타. 그러면은 Y는 4세타니까, 그쵸? 네 번째 삼각형은 4세타. 그러면은 n번째는 n세타. 그러면은 다섯 번째는 만들 수 없다 그랬죠. 다섯 번째를 5세타라고 하고. 자, 그래서 n번째는 n세타. 그쵸? 그럼 다섯 번째는 5세타가 되겠네. 그쵸? 그러면은 삼각형을 그릴 수가 없다고 했으니까 뭐 삼각형 비스듬하게 한번 그려봐요. 이렇게. 그려보고 뭐 삼각형 안 되는 거 했으니까 뭐 각도가 좀 안 맞겠죠. 그쵸? 삼각형이 여기가 이제 5세타가 되는 거예요. 여기도 뭐 5세타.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 안 되니까 여기는 5세타를 할 수 없겠죠. 여기가 5세타가 되겠죠. 그쵸? 근데 <clears throat> 이 각도의 A3, AB2, B1의 각의 크기 5세타는 그러면 이걸 크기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크기는 90도, 삼각형이 안 되려면 얘가 90도보다 커야 되겠죠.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90도니까 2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해되네. 요게 90도보다 커버리면 삼각형이 이렇게 둔각이 돼버리잖아요. 그쵸? 그러면 삼각형이 될 수가 없죠. 그쵸?
세타는 10분의 파이보다는 커야 된다고 하네요. 그쵸? 그리고 자, 첫 번째 조건이 이거고, 두 번째 조건은 뭐냐면은 여기 y가 4파이죠. 그쵸? 4파이니까, 4세타니까, 그쵸? 그러면 요각을 봤을 때, 전체 180도에서 4파이를 뺀 것이 0보다 커야 되겠죠. 8파이를 빼야 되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파이에서 두 번째는 이제 180도에서 요거 4세타, 4세타 더한 것이 얘가 0보다 커야 되겠죠. 이 각이. 그쵸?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안 되죠. 그쵸? 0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파이는 8세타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니까 세타는 8분의 파이보다 커야 되겠네요. 그쵸? 8분의 파이, 8분의 파이보다 세타는 커야 됩니다. 그래서 세타의 범위는 8분의 파이보다 크고, 작고, 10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나갔고, 8분의 파이보다는 작고 나갔다. 여기, 3번이 되겠어요. 제가 미리 좀 체크를 해놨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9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29번 문제도 문제가 상당히 길죠. 그쵸? 어떤 산업에서 노동의 투입량을 X, 자본의 투입량을 Y라고 할 때 그 산업의 생산량 Z는 다음과 같아요. 그쵸? Z는 2의 X의 알파 제곱이에요. Y의 1- 알파 제곱. 알파는 0하고 1 사이 상수고요. 그쵸? 그리고 자료에 의하면 1993년도에 노동 및 자본의 투입량은 1980년도보다 약간 4배와 2배래요. 그쵸? 그 93년도의 산업 생산량은 1980년도 산업 생산량 2.5배래요. 이 사실로 상수 A 값을, 상수 알파 값이죠. 알파 값을 소수점 안에 둘째 자리까지 더하면 이라고 했어요. 로그 10의 2는 0.3으로 계산한대. 자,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우리는 좀 식을 세울 수가 있냐면요. 우선 1980년대, 그죠? 80년대 그 노동 자본 생산량을, 노동 자본 생산력을 문제 주어진 대로 XYZ라고 놓습니다.
그죠? X, Y, Z라고 놓고, 그러면은 93년도 있죠? 그죠? 1993년도를 우리가 몇 배가 된다 그랬어요? 아까 4배, 2배, 2.5배라 그랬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4x가 노동자본 생산은 4x, 그 다음에 y는 2y, z는 2.5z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2.5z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공식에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그죠? 생산량이니까, 그죠? 요 공식에 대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z는 2배에, 그쵸? Z는 2.5배가 된다 그랬죠? 그쵸? 93년도 2.5배가 된, 2.5 대신 2.5Z를 해야 되겠네. 2.5Z는 이렇게 쓸 수가 있죠? X 대신에 4x 집어넣고, 그죠? 2배 어떻게 돼요? 4x의 알파 제곱, 또 y죠? 그죠? 2y죠? 2y의 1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2.5 대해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럼 요거를 이제는 각각의 지수를 각각 쓰여줘야 되고, 2 곱하기 4의 알파 제곱 x의 알파 제곱, 그죠? 그리고 2의 1 마이너스 알파 y의 1 마이너스 알파 제곱. 왜 이렇게 나누냐면요. 자, 여기 이 공식의 형태랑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2의 x 알파 y의 1 마이너스 알파 제곱 꼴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순서를 좀 바꿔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4의 알파는 앞에 오고요. 그죠? 그리고 2의 1 마이너스 알파도 앞에 오면은, 자, 나머지들은 그대로 뒤에다 쓰면 되는 거예요. 2 있고, 그쵸? 그 다음 어떻게 돼요? 2의 x 알파 제곱 있죠? 그쵸? X 알파 제곱에 y의 1 마이너스 알파 제곱. 아, 아까 보니까 이 공식, 주어진 공식하고 똑같아졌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이 주어진 공식하고 똑같이 만들어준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가 이게 Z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이 Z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2.5에 해당되는 건 요게 되겠죠. 그쵸? 그럼 우리는 식을 하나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어떻게 해요? 2.5는, 그쵸? 2.5는 4의 알파 제곱 2의 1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런 상황이고, 그럼 요거를 조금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 요거는 10분의 25는, 그쵸? 10분의 25는 요 지수 법칙 2의 2제곱이죠? 2의 2알파니까 2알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2알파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니까 10분의 25는 약분하면은 어떻게 돼요? 2분의 5가 되겠네요. 그쵸? 2분의 5는 2의 1 플러스 알파 제곱입니다.
그쵸? 이렇게 된 상황이고, 그럼 양변에다 5를 곱하면 어떻게, 2를 곱하면 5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2에 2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양변에다가 이제 저기 상용 로그로 취해주는 거예요. 아, 상용 로그로 취하면 알파 값을 구하는 거니까, 우리, 그죠? 상용 로그 하면 로그 5는 로그가 2 플러스 알파 앞으로 나가겠죠? 2 플러스 알파의 로그 2가 되겠네. 그죠? 그럼 알파 플러스 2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여기로 와서 알파 플러스 2는 로그 2분의, 그쵸? 로그 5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로그 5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죠? 로그 5는 로그 2분의 10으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로그 2분의 뭐 돼? 1 마이너스 뭐가 되죠? 로그 2가 되죠. 그쵸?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리고 이게 알파 플러스 2예요. 그러면 2를 또 절로 넘겨줘야 되겠네요. 그쵸? 알파는 로그 2에 1 마이너스 로그 2의 분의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요? 또 통분을 해야 되겠네요. 그쵸? 통분은 아니 그냥 여기서 계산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로그 2를 뭘로 계산하래요? 아까? 로그 2를 0.30으로 계산하라고. 로그 12 상용 로그니까요. 그러면은 0.3분의 1 마이너스 0.3 마이너스 2. 계산이 좀 복잡해도 어쩔 수 없네요. 그쵸? 이거를 계산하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약 0.33이 나옵니다. 아, 그 알파 값은 약 0.33이 정답이 정답이 2번이 되겠네요. 좀 어려운 문제였죠. 그쵸? 아, 30번 문제도 이제 마지막 30번 킬러 문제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전에 이거 쓴 게 있어가지고 좀 지울게요. 자, 30번 문제 보면요. 완전 자동화된 선반 제조 공장의 두 종류의 선반 갑과을을 생산을 한대요. 그쵸? 이들 선반의 생산을 위해서 두 종류의 기계 A와 B가 사용이 된다고 했어요. 그쵸? 기계 관리상 기계 A는 하루에 총 18시간, 기계 B는 하루에 총 20시간을 초과해서 가동을 못한대요. 자동 제한 시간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쵸? 또한 선반 갑을 한 대 생산하려면 기계 A를 3시간, 기계 B를 5시간 사용해야 하고, 선반 을을 한 대 생산하려면 기계 A를 6시간, 기계 B를 5시간 사용해야 한다고 하네요. 표로 이렇게 잘 주어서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선반의 대당 판매 가격은 갑이 200만원, 을이 300만원이다. 생산된 선반 즉시 팔린다고 할 때 하루 동안의 최대 매출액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쵸? 자, 우선은 우리가 뭘로 선반 갑 있죠? 선반 갑의 그를 판매들의 X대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 선반 을을 Y대라고 한번 식을 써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식을 세울 수가 있죠? 그쵸? 3x 플러스 6y는 18시간을 넘으면 안 된다 그랬죠? 이렇게 쓸 수가 있고, 그쵸? 그리고 기계 A 기계, 기계 B에 했을 때는 5x 플러스, 뭐죠? 5y는 20보다는 어떻게 돼요? 작거나 같다가 돼요. 이거 두 개를 이제 두 개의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약분을 하게 되면은 x 플러스 2y는 뭐가 돼요? 6이 되겠죠? 그리고 x 플러스 y는 4가 되겠네. 그쵸? 이런 식으로 우리는 1번식을 하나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x 대수니까 200만원에다가, 그쵸? 200만원에다가 x대로 곱하고, 그리고 300만원에다가, 플러스, 그쵸? 300만원에다가 y대로 곱하면은, 최대, 그 하루 매출 최대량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건 결국 뭐예요? X, 200만원 X를 어떻게 300만원 X, Y니까 얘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요? 200만원 X를, 이 100으로 묶어내면은 어떻게 돼요? 아, 2x, 그쵸? 2x 플러스 3y는 어떻게 돼요? 곱하기 100만원으로 이렇게 묶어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의 최대값, 결국은 2x 플러스 3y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였어요. 아, 그렇네요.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거 2x 플러스 3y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이거 최대값을 구해야 되니까, 우선은 위에 아까 나왔던 요거 두 개씩 있잖아요. 요것의 판매량이잖아요. 그죠? 예, 판매, 이것을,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우리는 최대값을, 이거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귀찮더라도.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1번식에서 그래프, 첫 번째 그래프. 자, 이거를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1번의 위에 걸 보면은 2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죠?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 거 밑에 거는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되겠네요. 그럼 그래프로 봤을 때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3이니까 첫 번째 그래프도 x절편이 3이겠네요. 0, 0, y절편이 3이지 0 되면 3이 되는 거예요. Y절편은 뭐가 돼요? 2분, y가 0이 되는 거죠. 2분의 x는 3이니까 x는 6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 6을 찍고 이렇게 아이고, 그리기가 참 어렵네. 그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 거, 요거는 yx, 마이너스 x 플러스 4는 x가 0이 되면 4죠? 그러면 4니까 뭐, 좀 위에다 찍어야 되겠네. 그쵸? 4 여기 찍고, 그리고 y절편도 4가 되겠네요. 그럼 y절편도 4가 되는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죠. 그리고 x, y는 판매 대수니까 x, y는 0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쵸? 0일 일은 거의 없어요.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니까 여기는 1사분면만 해당이 되겠네요. 그쵸? 1사분면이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첫 번째 그래프는 작은 거죠. 그쵸? 작은 거니까 밑에 부분. 그쵸? 밑에 부분에 해당되는 거고, 첫 번째 그래프 밑에 부분 해당되는 거고, 두 번째 그래프는요? 두 번째 그래프도 마이너스 x 플러스 밑에 부분 해당되는 공통적인 부분이 이 부분을 말하는 거겠네요. 그쵸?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최대값은 뭐가 될 것 같아? 이 그래프 최대값은? 아, 교점일 때가 저기 최대값이 되겠네요. 여기 교점. 그죠? 이 교점을 구하면 이게 더 이상 이 면적에서 최대값은 이 교점이 되겠네요. 그쵸? 교점을 구하면은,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4하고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3하고 교점의 좌표를 구하면은, 2분의 1 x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x는 마이너스니까 x는 2가 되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2 곱하기. 아, 교점의 좌표는 2,2가 되겠네요. 아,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죠? 그쵸? 아, 최대값은 그러면 x가 2일 때, 그쵸? X가 2고 y도 2일 때 우리는 2x 플러스 3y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 x가 2, y가 2일 때 이 부분의 최대값을 구할 수 있죠? 요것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xy 값을 구해서 2가 최대일 때 요거니까요. 그러면은 4 플러스 6, 6이죠? 그쵸? 4 플러스 2가 10이네요. 그쵸? 그럼 10 곱하기 100만원을 한 것이 최대 매출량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얼마예요? 그쵸? 1000만원이 되겠네요. 하루에 1000만원을 벌게 돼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우리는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어려운 문제 푸시느라 이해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이제 자연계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